지난주에 1대1로 상담받으러 갔다가 입냄새로 조금 당혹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궁금한 건 많은데 하나하나 질문을 드릴 때마다 더 많은 얘기를 해주고 싶으신 상담 선생님. 저도 모르게 상담에 집중이 흐트러지고 자꾸 내 코가 이상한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지만 이게 상대방의 일만이 아닐 수 있다는 걸 전 집에 오자마자 깨달았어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 대화 속에서 대화에 집중을 못하고 입냄새가 나면 상당히 불편한 자리가 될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사실 저도 입냄새가 심하게 날 수 있겠다 싶었던 게 아침에 일어나면 입안에 세균이 많은 것처럼 입안이 개운하지 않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럴 때 아, 균이 있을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평소에 양치질은 제때 잘하는 편이고 며칠이 지나면 괜찮겠지 가볍게 여겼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점점 입냄새가 심해지더라고요. 입안이 꺼끌꺼끌 뭔가 하얀 게 끼기도 했어요. 급하게 구강세정제 사다 했는데 개운함은 일시적이었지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입냄새 잡아주는 구강 유산균이 있더라고요. 저는 믿고 먹는 메디트리 제품을 선택했는데요. 메디트리 제품은 맛 하나는 잘 뽑아내더라고요. 저는 유산균이라고 해서 느끼하겠거니 색안경을 끼고 먹다가 맛에 완전히 반했답니다. 메디트리의 포켓치카 구강 유산균 모양과 맛을 표현해보자면 달콤 시원한 껌향이 나면서 식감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시원한 맛은 입안의 자극을 최소화시켜서 부담없이 먹을 수 있어요. 앞에서 말한 식감은 씹을수록 자꾸 씹어지는 식감인데요. 포켓치카 섭취 방법이 하루 한 번 한 알에서 최대 3알까지 가능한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매일 최대 3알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겠지만 더 먹을 수만 있다면 더 먹고 싶을 만큼 간식처럼 맛있게 먹고 있어요. 하루 이틀 챙겨 먹는다고 바로 입냄새가 없어지진 않아요. 입속 좋은 유산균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3개월 정도 챙겨 먹는 게 좋습니다. 입속 냄새는 그냥 나지 않아요. 입속 유해균과 유익균의 밸런스가 깨지진 않았는지, 스트레스로 인한 장속 건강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체크해 보시고 입속 내 균형을 찾아주세요. 자고 나면 입이 텁텁해서 불편하거나 저처럼 양치만으로 구강관리가 아쉽다는 분들은 꼭 챙겨 드셔보세요. 사람들과 말할 때 당당하게 말해보세요. 포켓치카 강력 추천합니다.